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워낙 유명한 책이라 아시는 분도 많은 책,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이번에 새로 나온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는 한 권으로 읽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예요. 한 권으로 잘 간추려져 있는 이 책 제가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종묘 예찬. 서울 종묘 가보신 분들 많으시죠? 혹시 안 가보신 분들은 제가 읽어드리는 거 잘 듣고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조선 왕조의 상징적 문화유산. 인간이 자연계의 어떤 동물과도 다른 점은 자연을 개조하며 살아가면서 문화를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인간이 만들어낸 문화는 정신문화와 물질문화 두 가지가 있는데, 정신문화는 무형유산으로 전하고 물질문화는 유형유산으로 남는다. 조선 왕조 500년이 남긴 수많은 문화유산 중에서 종묘와 거기에서 행해지는 종묘제례는 유형, 무형 모두에서 왕조 문화를 대표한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가 모든 것을 다 말해주지는 않지만 종묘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유형유산 중 하나이고, 종묘제례는 2001년 유네스코 세계무형유산에 제일 먼저 등재되었다. 이는 종묘가 조선 왕조의 대표적 문화유산일 뿐만 아니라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는 유네스코의 국제적인 시각으로 볼 때도 형식과 내용 모두에서 위대한 문화유산임을 확인해준 셈이다. 종묘는 조선 왕조 역대 제왕과 왕비들의 혼을 모신 사당이다. 궁궐이 삶을 영위하는 공간이라면 종묘는 죽음의 공간이자 영혼을 위한 공간이다. 일종의 신전이다. 세계 모든 민족은 제각기 어떤 형태로든 고유한 신전을 갖고 있고, 그 신전들은 한결같이 성스러움의 건축적 표현이었다. 고대와 중세를 거치면서 동양에서는 불교의 사찰, 서양에서는 기독교의 교회당이 1000년 이상 신전의 지위를 대신했지만 그 이전과 이후에도 여전히 신전은 존재했다. 이집트의 핫셉수트 여왕의 장제전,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 로마의 판테온, 중국의 천단, 일본의 이세신궁 등이 대표적이고, 거기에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이 조선 왕조의 종묘이다. 종묘는 이처럼 문화유산의 보편성과 특수성, 전통성과 현대성, 민족성과 국제성 모두에서 조선 왕조를 대표할 만한 문화유산이다. 국제적인 시각에서 보면 존재감이 더욱 두드러지지만 정작 우리 국민은 그 가치에 대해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것은 우리가 종묘의 문화유산적 가치를 인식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이다. 종묘의 재발견. 우리가 종묘 건축에 눈을 뜬 지는 반세기도 안 된다. 전문가든 일반인이든 종묘를 직접 볼 수 있게 된 것은 1970년대 와서의 일이다. 조선시대의 종묘는 일반인 출입금지의 성역이었으니 논의거리가 아니며 일제강점기에도 역시 마찬가지였다. 초기 고건축 연구를 주도한 세키노 다다시 등 일본인 미술사가들은 주로 사찰 건축에 집중했다. 조선 왕조의 정통성을 없애기 위해 궁궐을 파괴하던 그들이 종묘에 주목할 리가 없었던 것이다. 해방 후 정인섭, 윤장섭, 주남철 등 한국인 건축사가들이 등장하여 우리 고건축의 실체를 파악하면서 비로소 한국 건축사가 정립되었고 이분들에 의해 종묘의 가치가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 선구적인 건축사가들은 편년사를 세우고 구조적 특징과 형식적 변화를 연구하는 데 집중하여 종묘 건축 자체가 가진 미학적 가치까지 적극 드러내지는 못했다. 그런 상태에서 종묘가 새롭게 조명된 것은 종묘 제례가 다시 재현되어 일반인에게 공개된 전 1세대 건축가들이 해방 후 제1세대 건축가들이 종묘에 주목하면서 오랜 침묵이 깨지기 시작했다. 특히 이들은 외국을 경험하고 모더니즘의 세례를 받은 건축가로서 민족적, 애국적 관점에서 주목한 것이 아니라 종묘 건축의 미학적 함의의 놀라움과 경의를 표했다. 전통 건축물임에도 현대 건축의 관점에서 볼 때 더욱 감동적인 거의 불가사의한 경지라고 예찬했다. 건축가 승효상의 고백. 사적이라면 아주 사적인 이야기 같지만 건축가 승효상이 종묘 건축에서 받은 감동의 고백은 더욱 절절하다. 1970년대 말에 그는 나와 함께 김수근 선생의 공간에서 함께 일한 바 있는데 선생 사후 건축사무소 공간의 운영을 맡아 일하다가 1990년에 15년 만에 해방되어 비로소 자신의 건축을 찾아가기 시작했다. 어느덧 나이 40을 바라보게 된 이 중년의 건축가는 그 시절 두 개의 건축에서 자신의 길을 찾았다고 그의 저서 오래된 것들은 다 아름답다에서 고백했다. 하나는 루이스 칸이 설계한 소코 연구소였고 또 하나는 종묘였다. 종묘 정전은 우선 그 크기가 압권이다. 동서로 117m, 남북으로 80m의 담장을 두른 이 정전은 예상을 깬 그 길이가 주는 장중한 자태가 보는 이들을 압도한다. 정문인 남쪽에 신문을 들어서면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길이의 기와 지붕이 지면을 깊게 누르며 중력에 저항하고 있다. 지붕 밑에 깊고 짙은 그림자와 붉은색 열주는 이곳이 무한의 세계라는 듯 방문객을 빨아들인다. 일순 방문객은 그 위엄에 가득 찬 모습에 침묵하지 않을 도리가 없게 된다. 외국인들이 종묘를 보고 감동한 것은 파르테논 같은 외관의 장중함이었을 게다. 그러나 종묘 정전의 본질은 정전 자체의 시각적 아름다움에 있지 않다. 바로 정전 앞에 비운 공간이 주는 비물질의 아름다움에 굳이 비교하자면 가없이 넓은 사막의 고요나 천지창조 전의 침묵과 비교해야 한다. 그렇다. 가로 5m, 세로 69m의 월대라고 불리는 이 공간은 비움 자체이며 절대적 공간이다. 1m 남짓하지만 이 지대는 그 사방이 주변 지면에서 올려진 까닭에 이미 세속을 떠났으며 담장 너머 주변은 울창한 수목으로 뒤덮여 있어 대조적으로 이 지역을 완벽히 비워진 곳으로 인식하게 한다. 마치 진공의 상태에 있다. 제관이 제례를 올리기 위한 가운데 길의 표정은 우리를 피안의 세계로 이끄는 듯하며 불규칙하지만 정돈된 바닥 박석들은 마치 땅에 새긴 신의 지문처럼 보인다. 도무지 일상의 공간이 아니며 현대 도시가 목표하는 기능적 건축이 아닌 것이다. 그래서 물질주의와는 반대의 편에 있으며 천민주의와는 담을 쌓고 있다. 바로 영혼의 공간이며 우리 자신을 영원히 질문하게 하는 본질적 공간이다. 이처럼 건축가가 건축을 보는 눈은 미술사가가 보지 못한 건축 본질에 관한 것을 건드린다. 미술사를 공부하면서 내가 절감하게 된 것 중 하나는 평범한 작품은 그 작품의 유래를 따지게 하지만 명작은 거기서 받은 감동의 근원이 무엇인가 하는 예술 본질의 물음에로 이끈다는 사실이다. 이 이후에도 종묘 예찬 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길 바라면서 어쨌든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못 읽으셨던 분들 지금 한 권으로 나와서 엑기스만 추려져 있으니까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은이는 누군지 너무나 잘 아시는 유홍준 교수고요. 아는 만큼 보인다 라는 책 검색해서 찾아보시고 꼭 사보시거나 빌려서 보시길 강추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